자, 반갑습니다. 국어강사 유대종입니다. 어, 지금 제가 찍는 건 강의는 아니에요. 그래서 안 들으셔도 돼요. 어, 그 대신에 파이널이니까 여러분도 나도 조금 말랑말랑해질 수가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한테 힘이 되는 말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당연히 안 보셔도 좋아요. 음. 어, 근데 이비에스랑 또 연계가 되면 좋잖아. 그래서 이제 좀 뽑아봤어요. 코나투스 부터 좀 얘기를 할 텐데, 이 코나투스라는 건 스피노자 때 배웠던 개념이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비에스 독서를 했다면 스피노자 개념인데, 데카르트도 이제 코나투스를 얘기하긴 했어요. 근데 스피노자가 좀 더 철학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죠. 어, 스피노자 자체가 이비에스에서 태우고 있는데 아마 데카르트랑 같이 연결돼서 나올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데카르트 비중이 좀 더 높을 거고요. 어, 근데 이제 데카르트의 실체 개념은 신, 정신, 물질이에요. 특히 정신과 물질을 이원화시켰어요. 이 사람한테 물질은 연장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Extensia, 즉 늘어날 수 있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 물질이라는 건. 반면에 정신이라는 건 사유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마가 네 눈을 가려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제 조작할 수도 있겠지만 생각하는 나 자체는 명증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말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사실은. 자, 근데 스피노자 같은 경우는요, 이 데카르트의 어떤 논변에 대한 원인을 얘기를 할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뭐냐면 정신과 물질을 너무 구분만 하다 보니까 이 둘의 연결성을 설명하기가 조금 모호해요. 자, 그래서 스피노자는 실체는 신 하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의 신은요, 초월적인 그런 어떤 하나님 같은 존재가 아니라 내재적인 거야. 원인이 되는 존재. 자, 내가 웃고 있어요. 그럼 웃음의 원인은 얼굴, 얼굴의 원인은 body. 그러면 이제 body의 원인은 무엇인가 계속 소급해 나가면 제일의 생산자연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능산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된 양태들은 소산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신과 물질이 여기 속하는 거죠. 그 대신 이거는 양태 안에 본질이 있는 거야. 그럼 어떤 좀 이런 원인을 기반으로 한 그런 어떤 본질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게 바로 코나투스입니다. 자, 그래서 코나투스라는 건 데카르트는 그냥 관성 자체를 얘기하는데, 스피노자는 좀 자기를 보존하며 역량을 고양할 수 있는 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안에 코나투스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좌우명이 내가 없다 그러면 오늘부터 코나투스 하면 되겠죠. 나를 보존하면서 고양하려는 어떤 힘, 이런 것들이 좀 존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사람은 굉장히 강력한 결정론자입니다. 왜냐하면 원인이 있으니까요. 어떤 행위에는 원인이 존재하므로 자유의지를 인정하지 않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결정론이에요. 하지만 자유의지와 자유를 구분해야 돼요. 자유의지 자체는 인정하지 않지만 그 상황 종속적인 틀 내에서, 그 결정론적인 어떤 내에서의 자유로운 느낌 혹은 자유 자체는 인정을 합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음. 가령 중력의 법칙이라든지 어떤 세상의 법칙을 거스를 수는 없어. 스피노자가 했던 유명한 말이 뭐예요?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겠다라는 얘기를 하잖아. 이 사람은 죽는 날도 자기 평상시의 삶을 이제 아주 태연하게 살다 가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종, 내일 종말이 오는 건 그건 거부할 수 없는 거야. 거절할 수 없는 거야. 결정된 거야. 어? 그 자연적인 힘들을 거스를 수는 없어. 하지만 그 상황 종속적인 틀 내에서 나는 내가 행복하게 이성에 맞게 덕에 맞게 코나투스의 역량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겠다. 그게 표상된 게 나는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사과나무를 심을 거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코나투스라는 것들을 이제 어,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당연히 가지고 있죠. 어, 그런 것들을 이제 능동적으로 발전시키는 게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가령 어, 나한테 오는 두려움의 감정들이 있을 수 있어요. 가령 내가 어, 자동차 운전을 배워. 근데 어느 날 긁었어. 어느 날 뭐 박았어. 어, <laughs> 외제차를 박았어. 그럼 이제 어, 골 때리는 거죠. 어, 두렵고 공포스러운 상황이에요. 근데 그 두렵고 공포스러운 상황, 즉 정념이란 것에 예속되면요, 어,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죠. 거기로부터 자유로워야 돼요. 그러면 좀 더 긍정의 힘, 활동 역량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그 정념을 이겨낼 수 있는, 정념에 예속되는 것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좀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좀 의지적으로, 의식적으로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제가 왜 코나투스를 얘기했냐면요, 제 삶을 좀 돌아봤어요. 돌아봤는데 약간 코나투스를 위해 산 그런 어떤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좀 더 고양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전투적으로 살아갔습니다. 뭐 딱히 뭐 인맥도 없었고요, 뭐 사람도 없었고요, 뭐 아는 사람도 없었고요. 이게 신문기사 중에 나왔었는데 어, 이력서를 삼사백 개 넣었다. 제가 옛날에 그 보여준 적이 있어요. 이력서 삼사백 개를 제가 썼던 메일 지원서를 보여준 적이 있는데, 사실은 제 인생을 돌아, 돌이켜보면 그냥 거저 주어진 게 없어. 금수저도 아니었고 당연히. 어. 나한테 뭐 주어진 것, 내, 내 손에 주어진 뭔가 처음부터 이게 태생적으로, 그런 사람도 있잖아. 태생적으로 뭔가 주어졌다. 어, 그런 게 없었어 사실. 어. 그래서 어, 그냥 열심히 살았어요. 이력서 그냥 졸라게 쓰고. 어. 근데 이 중에서 하나 붙은 거야. 하나 다 떨어지고. 그래서 그 보습학원부터 시작을 하곤 했어요. 어, 근데 계속 이제 말씀드렸지만 역량과 코나투스 얘기했죠. 계속 고양하려는 마음. 음. 어, 좀 더 어, 많은 학생들과 뭐 수업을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욕구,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옛날에 그 각종 이제 인강 회사들과 이제 단과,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유명한 학원들에 뭐 썼어요. 당연히 떨어졌죠. 여기 떨어졌어요. 읽어주셔서 감사하대. 유대종 드림. <laughs> 어? 자, 아주 아주 거한 꿈을 꾸고 있었죠. 아, 그래서 <laughs> 아무튼 이력서 썼는데 떨어졌어요. 어, 떨어지고 그 모 회사가 있어요. 제 옛날에 수업을 했던 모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도 이제 제가 한 육 년 정도 지원서를 계속 썼습니다. 어, 아무튼 저는 이제 계속 이제 뭔가 어, 저한테 주어지는 게 없어요. 그냥 내가 열심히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야 얻어지는 그런 어떤 것. 어.
다 얻어지지도 않아. 백 정도 일하면 한 오십 정도 주어지는 뭐 그런 거예요. 백을 얻기 위해서 이백을 뛰어야 되는 그런 어떤 그런 삶? 어. 어, 요거는 뭐냐면요. 제가 이제 옛날에 그 여기저기 막 이렇게 이력서를 쓰고, 어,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인강 회사 이제 시강하라고. 시강 와야 돼. 시강, 시강, 시강하러 갔어. 어. 그래서 이제 일 차 합격도 했었고, 단과 학원 뭐 여기 붙어가지고 이제, 음, 간 적도 있죠. 어쨌든 그 거저주는 것이 없었어요. 계속 어, 노력해야 되는 삶이었어. 뭐 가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어요. 아, 이렇게 다리도 짧은데 남들보다 세 배를 달려야 되고, 그죠? 뭐 비유하자면 그런 거잖아, 그지? 음. 어, 그러면 남이 한 걸음 가면 나는 세 걸음 가면 되는 거야, 그지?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이제 살아왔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뭐 인강회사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도 되게 골 때려요. 그, 그 회사 대표님이 내가 다른 회사 소속 단과 강사인 줄 안 거야. 근데 그러니까 이력서를 잠깐 잘못 봤던 거지. 근데 이제 봤는데 이제 어, 그 회사가 아니네. 근데 오라고 한 사람을 가 내보낼 수 없잖아. 면접을 봤는데 사람이 괜찮은 거야. 그래서 이제 인강을 시작했어요. 아무튼 그랬던 어떤 스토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 뭐 대치명인이라는 데도 있는데 여기도 여러분들 뭐 제가 스카우트해서 뭐 지금 뭐 어, 그런 줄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제가 이력서 썼어요. 이천십오 년에. 제가 이력서 쓴 곳이라 애정이 있어서 계속 거기서 이제 수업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음, 뭐 하나 거저 얻어지는 게 없었어, 세상은. 음. 근데 뭐 원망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어요, 당연히. 근데 어, 가끔 힘들 때도 있지만, 근데 그렇다고 안 갈 거야? 그 상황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은 해야 되지 않을까? 어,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요. 어, 우리 이비에스 연계 작품 중에 무화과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거 보면 살짝 좀 마음이 짠한데 날 보는 것 같아. 이봐, 내겐 꽃, 꽃 시절이 없었어. 꽃 없이 바로 열매 맺는 게 무화과 아닌가. 무화과는 뭐냐면 없을 무자에 꽃화자예요. 그러니까 꽃이 없어. 그냥 열매로 이제 직접 간 거야. 어, 그 안에 화려하게 꽃핀 시절이 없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힘들어하는 화자에게 친구가 위로를 해요. 이것 봐. 열매 속에서 속꽃 피는 게 그게 무화과야. 사실 알고 보면 이미 어, 너의 열매 안에 속꽃은 있었던 거야. 어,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언제 꽃피는 시절은 올까? 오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언제쯤 나는 행복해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미 여러분들 안에 그런 어떤 꽃들은 내재될 수가 있어. 아름답게 피어 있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은 그래. 굉장히 힘든 시간들이 나한테도 존재를 했어. 그래서 나는 그렇게 얘기하기도 했어. 아, 이 시련과 고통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 근데 그렇게 이제 힘들어 하다가 이런 깨달음을 얻었어. 태풍을 피할 수는 없다. 태풍이 없어지라고 기도할 수는 없는 거야. 태풍은 몰아치고 비바람은 몰아치고 올 건 오는 거야. 근데 그 상황에서 나는 버티고 이겨내고 극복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단단해지고 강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어려움이 뭔지 난 모르지. 가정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환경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 속에서 어려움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 순간은 필요한 순간들일 수도 있어. 나도 그렇게 뭐 기도는 했었거든. 태풍이 사라지게, 뭐 이 고통과 시련이 없게. 근데 어, 그건 아니더라고. 그 대신 그 안에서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하고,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 겁니다. 어, 그래서 요 시도 그런 위로예요. 열매 속에 수꽃이 피는 것이다. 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 겨울이 지나면 봄이다 라고들 얘기하는데 겨울 속에 봄이 있는 거예요. 봄은 그냥 온 게 아니죠. 겨울이 있었기 때문에 또 봄이 왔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스피노자는요, 결정론에 입각한 사람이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행복을 추구하면서 가장 능동적으로 살다 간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도 하는 거죠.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을, 심을 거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역량이 있어요. 그리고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당연히 그걸 실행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어, 물론 무화과라는 꽃도 좋아하지만 제가 연꽃이라는 꽃도 좀 좋아해요. 연꽃은 진흙 속에 피는 꽃을 얘기해요. 그래서 불교에서도 연꽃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런 어떤 종교적인 의미가 좀 있어요. 이 진흙 속에 또 피어나는 꽃, 어, 가치가 있다. 근데 이게 또 하나 얻어지는 건 뭐냐면, 얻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그 연꽃은 진흙을 양분으로 해서 피어나는 꽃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 이 진흙 속에서도 거기서 이, 거기서 피어난 꽃, 그 진흙은 필요했던 순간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이제 피어난 이 꽃. 그래서 연꽃의 사실 꽃말은 선명한 마음입니다. 어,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 그 선명한 마음, 그런 마음으로 좀 이제 여러분 한 해 동안 잘 달려왔고 잘 해왔고 또 더 잘할 것이고, 근데 마음을 좀 다잡고 여러분의 코나투스, 역량과 코나투스를 잘 발휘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좀 쟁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아무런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이 찾아와도요, 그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는 거야. 그 속에서 행복이 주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오케이.